아빠도 좋은 거 골랐어요?
이게 꼭 김밥꽃 같아, 꼬다리가. 그치?
그러게.
요런 데가 이쁜 것 같아요, 요런.
매워요?
매운 거 두 줄 쌌거든. 평범한 거 5개. 볶음김치랑 참치 섞은 거 3개. 매운 거 고추 그거 2개.
주문진으로 가는 게 좋겠니? 동해로 갈래?
바로 가까이 놨구나.
네.
뭐야, 찍고 있는 거 가고 있어?
응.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제 브이로그 시작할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엄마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뭐 하는 거야?
엄마 너무 요즘 그런 컨셉 아니에요.
아, 엄마는 그거 나오게 하지 마. 부끄럽거든.
그거 한번 해보려고. 장난감 사가지고 언박싱 하는 거.
아, 장난감?
애기들 장난감. 내가 좋아하잖아 또. 막 인형의 집 같은 거.
애들 그걸로, 애들 저기 펜으로 해서.
안전벨트.
아니 근데 꼭 애들만 안 보는 거지. 나 같은 어른들도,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좋아하는 어른들.
키덜트?
그러니까 마트를 가면 꼭 장난감 코너를 들리는 어른들을 위한.
나도 한 번씩은 가는데.
실바니안 살 돈도 필요하고.
실바니 하나 사갖고 하나 리뷰해봐.
김장하느라고.
포커스가 또 저한테 맞춰졌군요.
실바니안이 뭐야? 누나?
아, 실바니아는
좀 자연스럽게 행동해줘.
지금 <laughs> 너무 자연스럽잖아.
아니 지금 왜 이렇게 굳었어?
아, 잠깐만. 아, 실바니아는요.
아니 누나 그렇게 소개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뭔지만 알려달라고. 발표하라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긴장했어 이분?
그러니까 난 자질이 없나 봐. 그냥 안 할래.
아니 그냥 뭔지
오늘 유튜브 은퇴 선언하겠습니다. 시작도 전에 접겠습니다.
뭔지만 알려달라 했던 건데.
아니요, 저 안 할래.
뭐야?
실바니아는요.
네.
여섯 조각으로 돼 있어요. 일단 머리, 팔, 다리, 몸통 그렇게 그렇게 여섯 조각으로 이어붙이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야?
그래서 걔에다가 영혼을 불어넣어요.
네.
그래서 대화를 하는 거죠.
흑마법 아니에요, 그거? 엄마 무서운데요, 그거는? 내가 저게 맞아?
뭔가 아닌데 맞아.
아, 진짜?
나 지금 소름 끼쳤어.
근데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 아빠?
글쎄, 어디로 갈래?
정동진이에요, 주문진이에요?
그래요. 결정을 하라고.
아니, 시장, 수산시장 간다며요. 주문진 수산시장. <laughs>
<laughs>
날씨 좋다.
뭐야? 그래서 아빠 수산시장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수산시장 가면 주문진 가요.
주문진? 자, 그러면 주문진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하는 출발이죠. 동해 쪽으로 그렇다는 얘기야?
아니요, 그냥 10월에 제철에.
제철 아니라도 있지.
저는 광어.